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이한이 할아버지입니다. 오늘도 인성태교동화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 복수초로군요. 녹색의 숲속이나 푸른 물결이 있는 들판에서 민수는 놀기를 좋아했어요. 친구들과 놀기도 하지만 혼자 노는 것도 좋아했어요. 민수는 여러 야생화의 향기를 맡고 곤충들의 움직임을 관찰하면서 시간을 보낼 때가 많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민수는 들판에서 애벌레 껍질을 벗고 잠자리가 나오는 것을 발견했어요. 민수는 잠자리가 나오려고 너무나도 힘들게 애쓰는 것을 가만히 보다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잠자리는 꿈틀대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빨리 나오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민수는 애벌레의 몸을 손으로 살짝 벌려서 잠자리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하지만 애벌레에서 나온 잠자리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날개를 펴지 못한 채 계속 땅바닥에 앉아만 있었어요. 한참을 지켜보다가 배가 고파진 민수는 그냥 집으로 돌아왔어요. 엄마는 민수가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우와, 엄마, 지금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빨리 만들어 주세요. 저는 지금 엄청 배가 고프거든요. 그래, 엄마가 맛있게 만들어 줄게. 조금만 기다려라. 그런데 오늘은 뭐 하다가 왔니? 제가 들판에서 잠자리가 애벌레 껍질을 벗고 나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잠자리가 애벌레에서 너무나 힘들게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애벌레의 몸을 조금 찢어주었더니 잠자리가 잘 나왔어요. 그런데 날개가 펴지지도 않고 땅에 웅크리고 앉아만 있었어요. 잠자리가 날기를 기다리다가 배가 고파서 그냥 집에 온 거예요.
민수의 말을 들은 엄마는 잠시 민수를 미소를 띠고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천천히 민수에게 말을 했어요. 민수야, 여기 밀가루 반죽을 조금 먹어볼래? 왜요? 왜 먹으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말해줄 테니까 우선은 조금 먹어봐. 민수는 인상을 찌푸리면서 밀가루 반죽을 조금 맛보았어요. 왜? 맛이 이상해요. 그렇지. 맛이 지금은 전혀 없지. 하지만 발효를 시키고 긴 시간 뜨거운 오븐에서 익혀지고 난 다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로 변신한단다. 그런데 내가 케이크를 빨리 먹고 싶다고 해서 이러한 과정을 생략하고 밀가루 반죽을 먹겠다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제가 언제 밀가루 반죽을 먹겠다고 했어요? 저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초콜릿 케이크가 된다는 것쯤은 알고 있다고요. 그래, 넌 잘 알고 있지. 그런데 민수야, 잠자리는 유충의 상태로 물속에서 일 년 동안 있다가 애벌레가 되고 그 애벌레 껍질을 벗는 것을 우화라고 한단다. 잠자리가 보기에는 너무 애쓰는 것 같지만 애벌레에서 우화를 힘들게 오랜 시간 동안 해야지만 날개에 체액을 보내고 기름도 발라지는 거야. 그리고 또 긴 시간 동안 날개가 다 말라지면 날개를 활짝 펴서 하늘을 마음껏 날아다니게 되는 거란다. 그런데 내가 긴 시간을 단축시켜 버려서 잠자리는 날지도 못하고 결국 개미들의 먹이가 될 거야. 전 그런, 그런지도 모르고. 괜찮아, 민수야. 내가 좋은 마음에서 그랬던 거니까. 하지만 누군가를 도우려면 참된 지식이 있어야 한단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내하는 마음이 있어야 해.
모든 일을 쉽게 빠르게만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단다. 내가 앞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빨리 벗어나려고만 해서는 안 돼. 그 모든 고통을 잘 견디고 인내해야지만 하늘을 날 수 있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달콤한 초콜릿 케이크를 먹을 수 있단다. 민수는 눈을 반짝이며 마음으로 다짐을 했어요. 그래, 난 끝까지 잘 참고 인내하는 아이가 될 거야. 엄마는 민수에게 여러 꽃씨와 모종을 주면서 잘 보살펴서 꽃을 피워보라고 했어요. 민수는 신나서 마당에 흙을 파고 꽃씨와 모종을 심고 정성껏 돌보기 시작했어요. 민수네 마당에는 봄에는 산수유, 옥매, 백목련, 라일락, 개나리, 진달래, 철쭉, 해당화, 모란, 수국, 제비꽃 등 여러 가지 꽃들이 잇따라 피기 시작했어요. 여름에는 백합, 백일홍, 장미, 수레국화, 금낭화, 메꽃, 싱아, 해란초 등이 피고 가을에는 코스모스, 방울꽃, 구절초, 분꽃, 깨묵 등이 피고 겨울에는 베고니아, 수선화, 군자란, 심비디움, 시네라리아 등의 꽃이 피었어요. 이 꽃들 중에서 민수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꽃은 복수초예요. 복수초의 꽃말은 영원한 행복이며 눈색이 꽃이라고도 불러요. 복수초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지만 꽃을 피우는데 많은 기다림이 필요해요. 봄에 씨를 낙엽수 밑에 파종하면 이듬해 삼월 말경이면 발아를 해요. 삼 년 후 옮겨 심고 다시 삼 년이 지나야 꽃이 피어요. 민수는 복수초를 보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서 그런지 복수초를 가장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어요.
민수는 그렇게 많은 꽃들을 돌보고 키웠기 때문에 정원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향기로운 꽃들이 가득했어요. 그 꽃들 사이로 나비와 잠자리들이 춤을 추며 날아다녔어요. 민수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나비와 잠자리와 함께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르곤 했어요. 사랑스러운 아가야, 내가 행복하게 살려면 제일 먼저 인내하는 법을 잘 알아야 해. 마부위침이라는 말이 있단다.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아무리 이루기 힘든 일도 끊임없는 노력과 끈기 있는 인내로 성공하게 된다는 말이야. 쉽게 얻어지는 것은 쉽게 잃어버릴 수가 있어. 그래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꾹 참고 인내하며 비록 시간이 오래 걸려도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타날 거야. 엄마 아빠가 그런 마음을 너에게 심어주도록 할게. 우리 함께 노력하자. 사랑해 아가야. 세상을 살다 보면 어려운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려는 마음은 참 아름답고 고운 마음이긴 하지만 무조건 도와주는 것만이 옳은 일은 아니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려움을 참을 인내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이겨나갈 수 있는 한 무작정 도와주는 것보다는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곁에서 지켜보고 응원해 주는 것이 더 좋을 때도 있답니다. 오늘도 할아버지의 태교동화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